자, 안녕 세바스찬. <laughs> 세바스찬들.
<laughs> 자, 언박싱 영상.
응.
자.
너 쥼티비 오랜만에 올라가는 건가?
어, 오늘은 공주가 클러치백을 선물을 받아서 클러치백 세트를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. 지금 이 안에 내용물이 어, 내가 좋아하는 블링 블링 가방이랑 그리고 나에게 필수템 그리고 왕관이랑 귀걸이 그리고 목걸이 이거 반지 이렇게 있대요. 제가 평소에 하고 다니는 것보다 좀 검소한 편이긴 한데 <laughs> 한번 까볼게요. <laughs> 저 돈 아끼고 있거든요.
어.
오, 오,
오, 오, 우와.
짜란.
<gasps>
오.
어, 이쁜데?
너무 잘 어울리는데?
요즘 미니백이 유행하는 거 다 아시죠? 요즘 유행하는 이제 미니백 해서 딱 지갑이랑 카드 지갑이랑 어, 화장품 하나 넣으면은 이렇게 딱, 음, 딱 완벽해요. 아주 어디 가서도 샤넬백에 뒤지지 않는, 어, 샤넬백에 뒤지지 않는 출장을 가서 이제 나의 부를 과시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가방이고, 음, 이제 왕관을 이제 꼽아볼게요.
출장룩, 지금 딱 그 출장룩의 정석. <laughs> 어, 출장룩의 정석. <laughs> 이거 티아라까지 <laughs> 왕관을 한번 하시고.
아, 우아해진 기분이에요. 귀걸이 한번 해볼게요. 귀걸이 또 하긴 했는데 요즘 피어싱 유행이잖아요. 옆에다 해볼게요. <laughs>
아니, 근데 잘 어울려.
귀걸이 두 쪽,
아니, 이거 하고 가야지. 응, 잘 어울려.
귀걸이 두 쪽. 그리고 요즘 또 구슬이, 제가 구슬 꿰기에 빠졌거든요. 이게 꼬무줄 목걸이라서 아주 뭐 초커로도 쓸 수 있고 초커 했는데 요즘 레이어드 목걸이가 또 유행이거든요.
초크요.
<laughs> 레이어드 또 하고, 음.
아, 세상에. 와, 이, 미쳤다. 너무 잘 어울린다, 진짜.
반지도 이제 제가 아직 프로포즈 링이 없어가지고 <laughs> 프로포즈 링 하나 장만했고요.
<laughs>
또 팔찌도 이렇게 세트로다가 그게 왕관무 티아라가 또 있어요. 어머 어머 어머, 가방이 two-way가 되네. 어머, 이거 이게 예쁘기만 한 게 아니고 실용성도 좋네요. 가끔 가방 돌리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뚝배기 때려주시면 되시고, 어, 나는 오늘 조금 고상하게 뚝배기까지는 아니고 지불놀이가 하고 싶다.
어. 이거 지금
지불놀이용 <laughs> 지불놀이용 끈이 있으니까요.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세요.
다 잘 어울려, 웃긴 게. 아니, 너무 예뻐.
이거 뭐야, 샤넬. 아, 나 이거 샤넬 필요 없어.
아, 대박이야. 이거 어쩔 거야.
<laughs> 과장님이 보셨어.
공주님 쭈쭈쭈 공주 공주님 세상에서 제일 빛나는 공주님.